자, 이거는 그 방금 도영이가 질문한 게 뭐냐면 여기 P가 최대일 때 여기에서 이렇게 쭉 그으면 얘가 중심을 지나는지 어떻게 아냐 이거지. 이거 사실 중학교 3학년 때 나오는 내용인데 중학교 3-2에 보면은 이런 말이 있어요. 이렇게 해서 여기 중심이 있어. 중심에서 아무 현에다가 이렇게 내리면, 수선을 내리면은 2등분이 되고, 하나 더 있어. 하나 더는 또 이렇게 현 그어볼까? 비스듬하게 현을 그어도 이렇게. 요번에는 2등분 되게 그어볼게. 2등분 되게 그으면 여기가 수직이 되죠. 여기까지 이해됐지? 그럼 여기에서 뭘 이용할 거냐? 밑에 거 이용할 거야. 밑에 거. 밑에 걸 이용할 거야. 자, 봐. 여기랑 평행한 접선을 긋는다고 했지. 그럼 접선을 그었으니까 접선은 항상 수직 아니야, 이렇게? 맞지? 그럼 여기 반대도 수직이라는 얘기죠, 지금. 이해되겠지? 그러면 여기 수직이 되는 순간 여기가 2등분 돼버리죠. 여기가 2등분 되는 순간 꼭지점에서 그 꼭지각에 2등분선을 내렸는데, 수직 2등분선을 내렸는데 이렇게 2등분 되면 이거 뭐예요, 이거?
음,
이등변 삼각형 이렇게 되는 거지. 이등변 삼각형이 별로 중요한 건 아닌데 여기서는 어쨌든 이렇게 내려서 여기가 2등분 된다. 그러면은 얘가 중심을 지날 수밖에 없다.
음,
됐나? 안 됐어? 어디가 안 된 거지? 여기가 수직이잖아.
네.
맞지? 수직이야. 그러면은 얘가 아까 이거 거꾸로 해봐. 이거를. 이걸 거꾸로 해봐. 봐봐. 아, 쌤이 아까 이거 이등변 삼각형으로 얘기해서 그런 거. 다시 할게. 자, 봐봐. 여기가 수직이 아니야. 근데 지름에서 현에다가 선을 내렸는데 반띵이 됐어. 예를 들어서. 그러면 여기가 수직이죠. 이런 느낌. 맞아? 여기까지 이해된 거지? 근데 여기 봐봐. 여기에서 여기가 수직이라는 건 알겠지? 접선이기 때문에. 근데 이것과 평행한 선이 여기잖아.
음.
사실 여기서 출발해서 이렇게 된 거지만 이렇게 된 거지? 그럼 이때가 최대인 거잖아. 그럼 여기가 수직 2죠? 그럼 여기서 선을 내려. 그럼 얘는 반드시 중심을 지날 수밖에 없죠. 맞잖아. 현에 무조건 이게 내리면 수직이라며.
그 현 내리는 거는 접해도 되는 거예요.
다시 얘기해줘.
그 오른쪽 그림에서 아니 그 오른쪽 그림 쌤이 중학교 3학년 네, 그 현을 네, 접할 거거든요.
요거? 여기서? 이거? 여기서 뭐? 응. 그냥 무조건 수직이죠, 이거.
그러면 수직이 되면은 중심을 지나는 거라고요.
거꾸로니까.
어,
왜냐면 중심에서 그었을 때 수직이니까 수직인 걸 그으면 중심 지난다 이렇게 되는 거지.
어,
이해되겠지? 아니, 반띵은 그 다음 얘기고, 반띵 되는 건 그 다음 얘기고.
음.
됐지?